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프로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사실 리플 같은 코인은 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근본적인 이유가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뭐 리플의 기술력, 그 다음에 뭐 사람들이 쓰는 거, 뭐 가치, 솔직히 다 필요 없어요. 제가 바라보고 있는 그냥 정말 중요한 근본은 이 코인은 미국이라는 거예요. 어, 제가 과거에 리플 천 원 미만에서 진짜 리플 쓰레기 소리 들을 때, 막 리또 속이다 이런 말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리플한테 또 속냐, 이렇게 속을 때 여러분들 사셔야 됩니다라는 말을 계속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사실 지금 시장을 끌어가는 거는 단언코, 단언코 미국입니다. 미국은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날 동안 계속해서 넘버원, 글로벌 넘버원으로서 자리를 잡고 그 파워를 더 키워나갈 거예요. 자, 근데 제가 투자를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흐름을 타자, 돈에 흘러가는 그 방향을 타자 이건데, 돈의 방향의 키를 미국이 쥐고 있는데 미국의 넘버원 코인이 뭐야? 리플이에요, 리플. 그럼 당연히 이런 게 바닥에서 조정을 받을 땐 주워 담는 게 정상인데, 작년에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에도 저는 트럼프 당선을 백 퍼센트 예측을 했었죠. 이거 제 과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차피 그 돈의 방향 자체가 트럼프였고 트럼프는 코인에 친화적이기 때문에 리플이 폭등할 수밖에 없겠다. 저는 그런 논리로 계속해서 리플을 모아갔던 건데, 그때도 제가 사상 최고치에 물리신 여러분들 무조건 탈출이 가능하십니다라는 말씀을 조금 드렸었고, 실질적으로 이게 맞아떨어졌죠. 그 이후에 리플 사상 최고치 찍고 요렇게 밀렸던 거, 제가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리플은 팔면 안 됩니다. 끌고 가시면서 엄프로가 말하는 목표가 육천 원까지는 보세요라고 강조를 드렸었던 건 리플이 아직 제대로 날개를 못 펴줬기 때문이에요. 물론 물론 과거에 이렇게 급등했을 당시 미친 듯이 급등했던 거, 이거 이 짜릿함 기억하죠. 전 이거를 일 차적인 파멸적인 상승으로 봐요. 근데 그 이후에 어땠어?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지금 다시 올려가는 그림인데, 내가 추세를 잡고 조금 길게 먹겠다, 그러니까 내가 계좌가 달라지고 인생이 조금 바뀔 수 있겠다라는 건 저는 길게 먹자는 주의입니다. 짤짤이 짤짤이 하는 거 솔직히 뭐 용돈벌이는 되겠지만 내 인생이 달라지진 않아요. 근데 바닥에서 잡아서 크게 먹고 바닥에서 잡아서 크게 먹는 건 진짜 내 계좌가 변하고 인생이 변하는 매매이기 때문에 저는 리플 같은 경우에도 아직도 우리한테 기회를 많이 주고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려볼 건데, 리플은 파멸적인 상승이 무조건 한 번 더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level up이 제대로 되는 구간이 한 번 더 나옵니다. 자, 왜냐면 이거 연봉 차트로 보면 아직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 구간에 머물러 있어요, 여러분. 몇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가격이 회복밖에 안 됐다고. 우리는 지금 몇 년도에 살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에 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리플을 대하는 가격과 과거 칠, 팔 년 전 대하는 가격이 동일하다는 건 솔직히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동안 시대도 많이 변했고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치 지금 이억 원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리플이 팔 년 전의 가격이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여기 천 원 미만에서부터 요렇게 땡겼었던 거는 저는 파멸적인 상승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 현 구간에서 다시 한번 파멸적인 이 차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상승 트리거가 당연히 있어야겠죠. 그 트리거는 저는 일단은 이티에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이티에프가 뭐 며칠 전에 승인 심사가 돌연 중단됐다라는 내용이 뜨긴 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 이거는 지금 미국의 셧다운 때문인데 미국의 셧다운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진 모르겠지만 뭐 빠질 수도 있지만 크게 빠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냥 이거 그냥 가볍게 지나가는 재료로 생각하셔도 된다. 그냥 시장은 알바노로 작용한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근데 정말 시장이 이 셧다운이 있든 말든 올랐어. 사상 최고치 코스피 역시 마찬가지였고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를 다 찍었단 말이야. 그 말인즉슨 이 셧다운은 뭐야? 알바노야, 알바노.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셧다운으로 인해서 ETF 심사가 돌연 중단된 거는 그냥 여러분 넘기셔도 돼요. 제가 이거 꾸준히 말씀드리지만 에스이씨, 이 암호화폐 ETF 승인 심사는 delay가 될 뿐 승인 여부의 문제는 아니에요. 승인은 어차피 몇 퍼센트? 백 퍼센트다. 며칠 전에 도지코인이랑 리플이 반쪽짜리 ETF 승인이 됐어요. 그것도 저는 어찌 보면 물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 이 에스이씨에서 암호화폐 ETF 리플 심사, 현물 백 퍼센트 ETF 심사가 통과되고 나서 여기서 들어오는 진짜 돈, 기대감 말고 진짜로 돈이 박히는 걸 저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 ETF 신청한 코인들 이렇게 리스트를 보면 우리 리플도 여기 존재하는데 지금 시월 달에 일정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리고 에스이씨에서도 조건을 조금 풀어줬기 때문에 이 일정이 차분하게 끝나고 조건에 딱 맞았을 때, 부합했을 때 리플 승인되고 리플뿐만 아니죠. 저는 솔라나도 사실 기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도지까지 조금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친구들은 뭐 할 수 있다? 그냥 저는 폭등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그냥 단순히 ETF 승인됐습니다라고 뜨는 게 아니라 뭘 할 수 있어? 기관의 돈을 싹 끌어올 수 있어요. 비트코인 ETF 승인되기 직전부터 비트코인이 야금야금 올랐었던 거는 기대감으로 올랐지만 그 기대감 이후에도 우리가 올랐었던 건 뭐죠? 진짜로 돈이 박혀서 올라간 거예요. 기관들은 코인 투자를 함부로 못해요. 왜냐? 아직은 이게 약간의 뭐 위험자산이다, 그런 인식들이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이티에프로 만들어내면, 현물 이티에프로 만들면 기관도 그렇고 다른 글로벌 정부들도 그렇고 들어오기가 상당히 용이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리플 시월 달에 있는 일정을 조금 차분하게 기다리면서 여기에서 ETF 승인되고 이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기대감 말고 진또배기, 진짜 돈이 박히는 걸 기대합니다.
그때 되면 진짜 파멸적인 이 차 상승이 저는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리플 사실 지금 차트 추세 다 좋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최고치에 경신을 했는데 여러분 비트만 가겠냐고요? 아니라니까요. 비트가 가면 이더, 리플, 제가 말하는 메인성 코인들 가고, 그 다음에 솔라나, 도지 굵직한 친구들 가고, 그 다음에 하위에 있는 친구들도 무조건 가는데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서의 싸움은 누가 더 많이 가냐야. 근데 더 많이 가는 코인 중에 하나를 저는 리플로 보는 거죠. 왜? 가격이 아직도 칠, 팔 년 전에 머물러 있으면 어떡해. 파멸적인 상승이 나와주는데 그에 대한 트리거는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 경신과 더불어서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있을 미친 불장, 통계적인 불장, 거기다가 이티에프로 돈이 진짜 박히는 걸 저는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콜라보레이션, 시너지 효과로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 전망에 의하면 사 달러라고 하는데 사 달러라고 하면 엄프로가 과거에서부터 말했었던 이 육천 원에 조금 근접해지죠. 육천 원 돌파를 하면 저는 조금 바꿀 거예요. 말을 바꿔서 목표가를 바꾸든지 아니면 타점을 바꾸든지 할 텐데 낮추는 목표가는 없습니다. 목표가는 올릴 거예요. 그런 그림을 기대하고 있고, 제가 여러 차례 보여드리지만 과거 통계를 봐라. 구월 달에 폭등을 했으면 시월 달에 무조건 폭등을 하는 게 과거 역사적인 패턴이다. 백 퍼센트 부합하는 패턴으로 봤을 때 이번 시월달 이천이십오 년의 시월 역시 무조건 상승으로 끝나는데 이 상승의 중심에 누가 있다? 이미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찍었기 때문에 이제는 리플, 이더 각 잡고 날아갈 때가 됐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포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조금 더 끌고 가면서 돈 복사를 하자. 그리고 이게 며칠 전에 나온 기사인데 이 트럼프 정부가 친암호화폐잖아요. 근데 친암호화폐적인 인사를 지금 곳곳에 뿌리고 있거든요. 지금 에스에프티씨라고, 이 에스에프티씨가 뭐냐면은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인데 이 위원장 후보에 암호화폐 담당자 출신을 꽂아 넣을 거다라는 소문이 지금 돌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 주시면 되냐면은 트럼프는 자기의 지금 동상까지 세웠어요. 비트코인 동상까지 미국에 딱 세우면서 나는 암호화폐 대통령이야 하고 있고 자기의 지인들을 코인 인사로 꼽고 있죠. 여기 선물거래위원회까지 이 암호화폐 담당자 출신을 꽂아 넣는다라는 건 앞으로 코인의 파워 자체가 계속해서 올라간다는 것이겠고, 당연히 미국 코인의 넘버원인 리플 또한 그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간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스테이블 하면 이더리움이 맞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에 뒤처지냐? 사실 그것도 아닙니다. 이게 지난달 기사인데요. 이 블랙록 펀드가 리플 스테이블 코인으로 즉시 교환하겠다라는 보도를 하면서 이 실질적인 사업을 계속해서 꾸려나간다고 하거든요. 이 블랙록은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고, 이 블랙록은 과거에서부터 알더블유에이를 계속 밀었던 그런 기업인데 이 토큰화 펀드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직접 연동이 된다. 그러니까 이런 금융기업들은 지금 뭘 하고 있냐면은 스테이블, 그 다음에 코인 이런 것들이랑 계속해서 조인을 하면서 자기만의 파이를 키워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 중심에는 뭐가 있다? 리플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하면 무조건 이더리움을 생각할 게 아니라 아, 리플도 이런 쪽으로 엮여서 한 번 더 파멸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구나. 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달러 단기 국채로 전액 담보되는 스테이블 코인이고 빠르고 리플답게 빠르고 저렴한 결제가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졌다고 하고요. 지금 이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를 직접 연결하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사실 현 구간 파멸적인 상승을 기다리면서 어찌 보면 누군가한테는 저렴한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계속적으로 사업을 확장을 해 나가는 모습 역시 긍정적이고, 리플을 지금 구간에서 뭐 판다? 아, 저는 말도 안 되는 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그냥 매수할 타점, 빠지면 옳다구나 하고 모아갈 타점이지, 이거를 지금 시월 지금 판다? 아, 저는 불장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파는 거라고 생각해요. 최소한 리플을 가져가셨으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 삼 개월은 내가 진짜 미친 수익을 내겠다라는 그런, 그런 마인드로 리플을 바라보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을 잘해서 저가, 고가 이 흐름을 난 잘 타서 나는 여기에서 사서 여기에서 팔고 또 여기에서 사서 여기에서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아야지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이거는 정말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워요. 워렌 버핏도 이렇게는 못해요. 우리는 뭘 해야 되냐? 그냥 길목에 서서 기다리다가 잡히면 thank you, 잡히면 아리가토, 잡히면 감사합니다 하면서 모아가서 어디에 팔아? 파멸적인 상승이 나오는 구간에서 뭐 해야 된다? 그때 매도를 쳐야 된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라고 하지만 어떤 지표를 봤을 때도 지금 alt 불장의 시그널은 켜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초입이라는 거예요. 불장의 조건의 기준에 지금 부합하는 게 하나도 없고 다 같이 올라가는 장이 아니라 선별적으로 올라가는 장은 불장이라고 할 수 없어요. 물론 지금도 이더리움, 비트코인 다 좋지만 진짜 미친 불장은요, 그냥 진짜 헉소리가 나옵니다. 리플의 파멸적인 상승, 이런 장에서 헉소리가 나오는 거고, 지금은 뭐해? 돈을 대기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차분하게 봅니다. 근데 사실 리플도 차트를 조금 길게 빼보면 고가권 레벨임은 맞습니다. 아무리 지금이 칠, 팔 년 전 가격과 비슷하다고 하더라도 신고가의 영역에서 놀고 있는 건 맞기 때문에 그 가격 자체가 아무리 제가 매수하셔도 됩니다라고 해도 그게 부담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신 분들은 무조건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매직코인을 사셔야 돼요. 이 매직코인은 바닥이기 때문에 부담이 전혀 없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과 결을 같이 하면서 리플의 파멸적인 상승이 나올 때 오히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상승 탄력이 높을 수 있는 코인이에요. 지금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닥에서 이게 왜 여기 있지 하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힌트를 하나 드렸었는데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모아가시면 사실 저는 절대로 후회할 일이 없을 거라고 저는 자부해요. 그 이유, 리플 천 원 미만에서 사면 대박 났고 이더리움 엄프로가 말했던 삼백 라인에서 샀으면 대박 났는데 이 코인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 이유, 시장 중심에서 재료와 돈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근데 시월달, 십일월, 십이월장은 불장이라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불장의 기운을 받아서 바닥에 있는 친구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게 저는 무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매직코인을 차분하게 모아가세요. 리플이 무섭다? 바닥에 있는 거 사시면 됩니다. 저가 메리트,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코인을 차분히 모아가면 백 퍼센트 인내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으로 저한테 매직코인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이 코인 뭔지, 그 다음에 매수가 알려드릴 건데 사실 이 코인은 매도가는 없습니다. 자, 매도가가 없는 이유는 저는 이 코인은 세 자릿수 이상까지는 조금 바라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고, 그 이후에 상승하는 건 사실 여러분들의 재량, 밥그릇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더 끌고 갈 수 있는 재량이 있으면 끌고 가고, 여기에서 만족한다 하면 매도하셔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매도가는 일단 없고 최소한 백 퍼센트는 먹고 매도를 하자라는 전략으로 여러분들 이 코인 사시면 되는 거고, 이 코인이 뭔지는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으로 매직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다고 해서 제가 가르쳐드린다고 해서 뭐 돈 받는 거 아니고 대가 없고요. 그냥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요거 하나만 제가 좀 부탁드려볼게요. 구독, 좋아요를 먹고 구독, 좋아요 하나에 또 춤추는 엄프로기 때문에 요거 하나씩만 부탁드리고요. 시장은 여러분 제로섬 게임이 아니에요. 내가 돈을 벌면 누군가는 잃는 구조는 전혀 아닙니다. 이건 선물이 아니라 현물이잖아요. 그 코인의 몸뚱아리가 커지면은요, 우리가 돈을 다 같이 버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좋은 코인들은 충분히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저는 같이 먹을 수 있는 근본적이고 논리가 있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코인들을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떠먹여 드리고 싶어요. 입 벌리셔라. 떠먹여 드린다. 이 매직코인 받아가셔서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가 진짜 미친 듯이 폭발하는 거 경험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코인 좋은 가격에 사서 돈 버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돈 복사가 됐을 때 소리만 지르면 됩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 기운 팍팍 넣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